네, 최성민의 히든마켓 리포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최상의 글로벌 헤지펀드 트레이딩 기법으로 원금 회복을 좀 해보자인데요. 어, 이 말씀은 시장이 앞으로 좀 반등을 한다는 의미일까요?
어, 시장이 조금 반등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뭐 우리가 시청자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트럼프의 입은 우리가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 전날은 뭐 친구가 아니라고 그랬다가 뭐 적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 그 다음 날은 뭐 전화가 왔다. 그건 전화가 왔다 중국에서 라고 얘기한 후에 중국은 또 그걸 또 부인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다시 중국에서 뭐 협상을 다시 시작하자 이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다음 달이면 어, 양국 간이 이제 관세 부과를 시작하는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 주말에 걸쳐서 조금 좋은 뉴스가 나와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린 전략은 어떤 거였냐면, 우리가 홍콩의 이슈가 좀 있잖아요.
네.
예, 홍콩의 시위가 굉장히 격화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시위의 리더인 어, 분도 뭐 한번 잡혀갔다가 다시 풀려나고 뭐 이런 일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주-, 홍콩의 H쉐어 같은 것들은 이제 이티에프가 있으니까 그런 거는 인버스를 좀 매수를 하고, 그다음에 좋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많이 빠지고 정말로 이것은 중기적으로 어, 이렇게까지 빠질 수 있느냐. 이 종목은 정말 좀, 어, 향후 비전이 너무 좋고, 어, 잠재력이 충분하고 에다가 실적까지 뒷받침된다라는 것은 조금씩 제가 한번 사보자라는 말씀을 한 이 주에 걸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오늘은 사실은, 어, globally 그 인증된 그 트레이딩 기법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걸 통해서 아, 이런 기법도 있구나, 이런 매매 기법도 있구나, 이런 기법을 통해서 우리가 어, 향후에 중기적으로 원금을 좀 이미 좀 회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지금 뭐 올해 사실은, 어, 주식시장을 통해서 돈을 좀 많이 벌었다라고 하는 분들이 주변에 거의 없으시고, 특히나 바이오에 투자하신 분들은 좀 아직도 가슴 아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봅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뭐 좀, 어, 이런 기법 등을 글-, 어, 세계적으로 좀 인증된, 예, 매매 기법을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좀 수익을 한번 내보자라는 것을 제가 사실은 이 기법을 공개해드리기가 조금 솔직히 아깝습니다. 그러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네, 국고처를 위해서 공개해 주신다고 했는데요. 저희 그러면 바로 내용 시작해 볼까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실은 이 업황이 어떤가, 각 섹터별로 업황이 어떤가, 먼저 그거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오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업황을 좀 짚어드리고 나서 그다음에 이제 글로벌 롱 숏 헤지펀드의 기법을 제가 자세히 상세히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어, 반도체 섹터로 눈을 돌리면 우리 경제가 우리 경제 이제 맏형격 아니겠습니까? 반도체가. 그래서 이게 좀 업황이 사실은 지지부진합니다. 아, 뭐 제가 일 년 동안 이것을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일본으로부터 수출 규제, 뭐 이건 우리가 다 아, 아시는 거고요. 그다음에 지소미아 폐기 문제를 통해서 미국과의 관계도 조금 껄끄러워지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는 물론이죠. 그건 물론이고 비메모리 반도체, 소위 시스템 반도체에서 경쟁사들의 견제 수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이게 걱정인데, 한국 정부가 뭐 당연히 이제 우리나라 정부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와 같이 이제 반도체 이공삼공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게 조금 위기를 맞는 거 아니냐, 뭐 요번에 이제 대법원 판결도 좀 그렇고요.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어, 말씀해 주셨다시피 반도체 업황은 안 좋은데 예, 우리는 발목이 잡혀 있고 또 경쟁사들이 공격적인 투자를 한다면 상황이 조금 심각해지는 게 아닐까요?
어, 솔직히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어, 우리가 항상 미래를 보는 것이니까요. 마음이 좀 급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먼저 세계의 반도체 위탁 생산 업체가 어디가 있을까요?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 대만의 티에스엠씨라고 있습니다. 있는데 티에스엠씨의 경우에는 어, 첨단, 그러니까 최신 공법이죠. 그 이유브이 공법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극자외선 공법을 공격적인 투자에 나섰습니다. 이 올 일 분기 매출 기준으로 인텔과 삼성전자에 이어서 글로벌 삼 위 업체인데, 이 티에스엠씨는 그 대만의 이제 남부, 남부 쪽의 산업단지에 새로운 이유브이 생산 라인을 건설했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북부에는 또 삼 나노 공정을, 어, 생산 라인을 건설하기 위한 정부 인가를 획득했습니다. 그래서 어, 티에스엠씨는 이제 파이브지 이동통신용 반도체 생산을 위해서 칠 나노, 오 나노에다가 또 삼 나노까지 확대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삼성전자가 이 시스템 반도체에서 쫓아가기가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약간 버거워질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삼성전자는 왜 지금 어디에 위치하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칠 나노 공정을 시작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건 메모리 반도체, 즉 시스템 반도체 분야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아직도 뭐 십이 나노, 십육 나노 거기에 머물러 있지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미세화 공정, 그러니까 작고 세밀한 집적도를 가지고 용량은 크게 하고, 어, 그다음에 가격은 싸게 만드는, 이게 뭐 상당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사실은 그 수출 규제에 여러 가지 막혀 있어서 이 와중을 틈타서 티에스엠씨가 아, 기회다 하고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어, 그런데 어느 정도 확보를 했다고 하지 않았나요?
그렇죠. 이제 그 수출 규제에 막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뭐 레지스트도 이제 육 개월치 확보를 했다 이런 얘기가 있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벨기에에서 확보를 했다. 뭐 그리고 아니면 일본으로부터 육 개월치를 확보를 했다 이런 얘기도 있죠. 근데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지금 또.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한일 간의 관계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그리고 사실은 품목이 어, 더 추가가 되면 굉장히 골치 아파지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 photomask라든지 blank mask라든지 아니면 웨이퍼 그 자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 일본의 그 의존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어, 공교롭게도 이제 이런 와중에 티에스엠씨가 이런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 파운드리 분야에서 이 위 업체, 그러니까 티에스엠씨가 이 파운드리 분야에서는 일 위고 이제 삼성전자가 이 위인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의지를 꺾기 위한 의도로 티에스엠씨가 남부와 북부에 엄청나게 지금 공장을 신설하고 있고 어, 칠 나노뿐만 아니라 오 나노, 삼 나노 공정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다. 이유비 공정을 지금 시작하고 있다. 그래서 조금 마음도 아쉽고 걱정도 좀 됩니다.
음.
예.
어, 그럼 티에스엠씨 말고도 다른 경쟁사가 좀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또 있나요?
그렇습니다. 예, 전 세계 낸드 플래시 시장에서 삼성전자 아, 바로 다음에가 이제 도시바 메모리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최근 회사 이름을 키옥시아라고 이제 바꾸고 기업 공개를 이제 아이피오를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아이피오가 문제가 될까요?
이 사실은 문제가 많이 되죠. 예, 왜냐하면 어, 뭐 다른 경쟁사한테는 미안한 얘기지만 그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초격차를 유지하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전체를 사실은 좌지우지해야지 우리나라가 좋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도시바 메모리 그 이제 이름이 바뀐 회사 키옥시아가 아이피오를 한다는 것은 자본시장에서 주식을 판다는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자금을 좀 유치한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여유가 생길 것이고, 것이고 그다음에 공격 투자가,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할 것이고 그러면 대만, 대한민국 반도체와의 초격차를, 초격차가 줄어들 것이고 뭐 이런 것입니다. 이 결론은 도시바 메모리는 도쿄 증시에 이제 상장을 통해서 확보한 자금을 사 차 산업혁명 분야에 집중적으로 이제 투자해서 글로벌 메모리 시장에서 이제 그 입지를 어, 확대한다. 삼성전자를 쫓아오겠다. 뭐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런데 그래도 디램은 우리가 한 칠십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으니까 좀 괜찮겠죠?
음, 지금은 문제가 없는데 이제 항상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니까요. 파운드리 업체 시스템 반도체 회사는 이제 제가 방금 서두에 말씀드린 대만의 티에스엠씨, 그다음에 공격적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남부하고 북부에 막 공장을 갖다가 만들고 있고 지금 칠 나노, 오 나노, 삼 나노 들어가고 있다. 지금 오늘 세 번째 말씀드리는데 도시바 메모리 회사명이 키옥시아, 이제 아이피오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디램으로 넘어가면 이게 또 하나 걱정이 있습니다. 이 디램은 미국의 메모리 반도체 회사인 마이크론이 이제 그 세계 삼 위 회사인데 일 분기 디램 시장에서 <coughs> 죄송합니다.
뭘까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이어 삼 위를 차지한, 예, 회사인데 시장 점유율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 회사가 낸드 플래시의 삼성전자 뭐 그 도시바를 통해서 어 이제 그 낸드 플래시도 이제 사 위 업자고요. 근데 지금 최근에 어떤 발표를 했느냐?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 이 싱가포르에서 낸드 신규 공장에 돌입하더니 며칠 전에는 디램 라인을 또 증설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은 왜 그 티에스엠씨, 그다음에 도시바 반도체 아이피오 해서 어 자금을 유치하는 거, 그다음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또 싱가포르에 공장을 세우는 거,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일본이 우리나라 발목을 잡으니까 이 사이를 틈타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은 주식시장 안에 반도체 섹터는 조금 지금 어려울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어, 시장이 안 좋다.
예.
그렇다면 저희는 손실을 내기 전에 좀 시장을 떠나야 될까요?
아니, 아니요. 그, 그런 건 아니고, 예, 그런 건 아니고, 어, 오늘 당장 아프고 힘들지만 현재 상황은 바뀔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그래서 미중 무역 분쟁이 사실은 또 바로 완화됐다고 볼, 봐도 과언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내일 무슨 일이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금요일날 시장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이 이제 완화된다고 보고 이제 이런 지소미아 문제가 조금 풀린다고 본다면 이런 최악의 상황을 분명히 벗어날 겁니다. 예, 벗어날 건데 그리고 어, valuation 자체도 사실은 뭐 여러분들 제가 몇 번 소개를 시켜드렸지만 아이엠에프 때랑 사실 동일합니다. 근데 뭐 저희가 지금 금융위기를 겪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식시장을 어, 떠나야 한다는 생각을 할 때가 바닥이었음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된다라고 이제 몇 번 말씀드렸죠.
어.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어, 우리가 내년 사월 총선이 있습니다. 예, 총선.
네.
이제 지금부터는 조금씩 좋은 주식을 살 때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장 왕창 사야 되느냐, 예, 현금을 전부 다 소진해야 되느냐, 이런 거는 아니죠. 이런 건 아니지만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수급상으로도 사실은 목요일 그 엠에스시아이, 이머, Emerging Market Rebalancing, 예, 신흥국 지수의 조정이 있어서 수급상으로도 조금 괜찮아진 듯하고, 그다음에 아까 제가 바이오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린다고 그랬는데 바이오가 여러 가지 이슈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코오롱 티슈진이 이제 상장 폐지 확정이 됐고, 어, 그다음에 이제 신라젠이나 에이치엘비의 삼상 통과 여부가 좀 불확실해져서 시장이, 바이오 시장이 사실 꽤 많이, 꽤 많이가 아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폭락을 했었죠. 어, 이 폭락을 했다는 것은 또 그만큼 반등의 여지가 있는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어, 지금은 조금씩 좀 준비를 할 때다라고 다 재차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긍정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단기간, 예를 들어 한 달 정도는 조금 힘이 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내일부터 당장 turnaround 할 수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예. 일단 금요일 날 사실은 turnaround 했다고 보지만, 그렇지만 또 시장은 불확실성은 아직도 조금 존재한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어, 현금 포션, 현금 부분을 전부 다 소진해서 주식을 사자고 말씀드린 건 아시고요. 아니고요. 저의 트레이딩 기법을 통해서 그것을 유지하면서 좋은 주식은 아주 조금씩 분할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저번 주 재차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도 말씀드린 것이고요. 그래서 어, 지금은 두 가지 방법으로 어, 시장을 대응해야 됩니다. 예.
어, 제가 이 두 가지 방법을 계속해서 기다려왔는데요.
네네.
그렇다면 이 글로벌 헤지펀드 트레이딩 기법, 이게 어떤 걸까요?
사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그 중에서 페어 트레이딩 기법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페어 트레이딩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이게 영어니까 예, 벌써 좀 어렵다 이렇게 느끼시는데 제가 이거를 뭐 의역을 하면요.
네.
짝 매매입니다.
어, 굉장히 쉽네요.
네, 짝 매매. 우리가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우리 짝이 있지 않습니까? 예, 짝 매매고요. 우리가 이제 아주 뭐 수십 가지의 기법이 있다고 시장에 이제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뭐 어, 이 기법은 글로벌 헤지 펀드 매니저 사이에 인증되고 그다음에 검증된 기법이니까 이거는 참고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뭐 대학병원에서 검증된 처방으로 치료를 받으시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뭐 지리산에 가서 기치료 받고 이러지 마시고요. 예, 검증된 대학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는데 우리가 여유만 된다면 예, 사실은 뭐 이런 큰 병에 걸리면 안 되지만 아, 사실은 뭐 우리가 아주 좋은 대학병원이나 뭐 사실은 뭐 하버드의 암센터에 가서 가야지 우리가 뭐 뭐 정해지지 않는 이런 뭐 기치료를 받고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검증된 트레이딩 기법을 활용하자 이렇게 제안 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
예.
네, 이렇게 좋은 기법이라면 당연히 우리 시청자분들이 알아야 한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그런데 왜 이사님께서는 외국인, 특히 상위 글로벌 헤지펀드 트레이더의 매매 기법을 배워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나요?
어, 우리가 이제 외국인 투자에 대해서 왜 알아야 합니까? 아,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외국인이 우리 시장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인이 어떻게 투자를 하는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그다음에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이제 외국인이 매수나 매도를 하면 왜 그렇게 하는지 우리가 궁금하실 때가 많을 거라고 봅니다. 아, 먼저 어, 외국인이 얼마나 그 우리 시장의 비중이 큰지를 한번 보여드리면 아, 코스피는 이제 한 삼십팔 퍼센트, 팔월 이십삼일부로 삼십팔 퍼센트네요.
그렇죠.
이제 코스닥은 한 십 퍼센트.
어, 근데 생각보다 비중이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코스닥 비중은 낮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대주주 비중을 여기서 빼야겠죠. 아, 대주주가 항상 비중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어, 네.
그래서 대주주가 예를 들어서 평균 삼십 퍼센트의 비중을 가지고 있다면 대주주가 주식을 판다고 가정하기는 어려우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물론 그런 경우도 아주 가끔씩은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럼 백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를 빼면 칠십 퍼센트 아닙니까? 그렇죠? 그 칠십 퍼센트 중에서 외국인의 코스피 비중이 삼십팔 점 삼십팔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반이 넘어가는 거죠.
어.
그리고 코스닥은 칠십 퍼센트에 십 퍼센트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코스닥이 외국인의 비중이 그렇게 높지, 높은 것은 아니지만 코스닥의 시총 천억 이하의 종목들을 일단은 다 제외를 하고 나서 보면 시총 상위 종목들의 비중은 비교적 높을 것이고요. 그다음에 코스닥 시장에서 실적, 특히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 테마주라든지 소위 뭐 트렌드에 맞는 주식들은 외국인도 매수 매도가 참여가 많기 때문에 십 퍼센트라는 숫자보다는 현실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움직임이 훨씬 더 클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외국인의 움직임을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글로벌 헤지펀드 외국인의 매매 기법을 조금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이게 지금 그 어렵진 않습니다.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좀 집중해서 들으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기법은 사실은 큰 제목은, 큰 제목은 Long Short Pair Trading입니다. 이 기법인데요. 이것을 굳이 변형을, 번역을 하자면 짝매매입니다.
네.
또는 혹시 뭐 짝헤지매매라고 부름, 예, 부르면 될 것 같은데요.
짝헤지 매매.
세부적으로 여러 가지로 구성할 수 있지만 오늘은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페어라는 말은 짝입니다. 그래서 짝인데 두 개가 한 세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두 개가 한 세트로 만들어서 그냥 한 종목으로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제 종목은 두 개인데 제가 앵커께 한번 질문을 하겠습니다.
네.
예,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어, 동시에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제가 질문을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시장이 몇 퍼센트 지금부터 구월 달에 하락할 것으로 보십니까?
어, 시장은 좀 valuation도 저는 조금, 조금은 하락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올라갈 거로 보십니까? 네, 한 뭐 이 퍼센트? 일 퍼센트?
네, 그 정도는 좀 하락하지 않을까.
뭐 그 정도. 예. 뭐 사람마다 생각이 틀립니다.
네.
예. 저는 뭐 올라갈 것 같은데. <laughs> 아니면 어떤 터, 특정 종목이 뭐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좋고요. 삼성 전기도 좋고 또 에스에이디아이도 좋고 어, 이 주식들이 한 달 동안 뭐 어느 정도 상승 또는 하락할 거로 보십니까? 예.
어, 당연히 많이 상승하면 좋겠지만 한 달이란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이다.
예. 네. 예, 조금 하락할 것 같다? 뭐 이 정도?
네.
예, 왜냐하면 시장도 하락한다고 보셨으니까.
네.
예, 그러면 사실 저와 같은 투자 전략가가 아니라면 뭐 이렇게 쉽게 대답을 하시기는 어려운데 제가 짝 매매를 설명하기 전에요. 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꾸만 이게 제가 늦추는 건 아니고요.
<laughs> 네.
그 전에 아셔야 될 게 있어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혹시 개인들도 공매도가 아주 쉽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어, 많이 활성화돼 있진 않지만 그래도 할 수는 있다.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예, 정확히 알고 계신데요. 이제 저는 유안타증권 청담금융센터에서 이제 이사로 재직 중인데, 먼저 유안타증권은 개인 공매도가 수월합니다. 그다음에 다른 회사들도 수월한 회사들이 많습니다.
어. 네.
그러나 또 안 되는 증권사도 한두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짝 매매는 공매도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것을 이제 long short pair trading이라고 하는데, 두 개의 주식 또는 두 개의 이티에프 또는 하나의 주식 하나의 이티에프 뭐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을 세트로 동시에 매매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이제 집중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하나의 예입니다. 가정을 하는 겁니다. 제가 꼭 이렇다는 게 아니라 저는 삼성전기의 엠엘씨씨의 업황이 좀 안 좋다고 봅니다. 대만의 엠엘씨씨 업체인 야게오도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외국인의 공매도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도 공매도를 할 수 있으니까 삼성전기를 공매도를 하고자 합니다. 가령 예를 드는 겁니다.
어, 네. 네.
공매도를 하는 방법은 그 이제 화면에 한번 보여주시면 이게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죄송합니다. 작네요. 그러면 이게 이제 그 화면을 보시면 얼마나 대주가 가능한지 숫자가 나옵니다. 이 위에 딱 보시면 그 만 육천 주라고 왼쪽에 있습니다. 그게 이제 자기가 빌릴 수 있는 주식입니다. 우리는 이제 만 육천 주를 빌릴 수 있습니다.
어.
예, 충분히 빌리고도 남습니다. 그렇죠? 이건 좀 많습니다. 이 주식을 빌려서 파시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대주 공매도입니다. 참고로 삼성전기가 얼마나 공매도를 외국인이 많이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엄청납니다. 네. 이 공매도 비중이 십 퍼센트만 넘어가도 높은 것인데 삼성전기는 맨 오른쪽으로 한번 보십시오. 어, 이십사 점 칠 퍼센트 맞습니까?
네.
예, 그다음에 이십삼 점 이십삼 퍼센트.
어, 굉장히 높네요.
그러니까 하루에 백 주가 거래된다면 이십사 주는 공매도 수령입니다. 그래서 일 기준으로도 하루 거래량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갈 때, 넘어갈 때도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고요. 그다음에 이 공매도 이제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삼성 에스디아이를 매수한다고 보면, 왜 요새 삼성 에스디아이 실적이 좋아진다는 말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중대형 전지 실적이 좋아진다고 해서 삼, 삼 분기도 좋아질 거라고 뭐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삼성 에스디아이를 매수하고요. 그다음에 삼성전기를 매도하는 겁니다. 동시에. 근데 같은 금액으로 해야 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를 천매, 천만 원을 매수했다면 공매도도 삼성전기를 천만 원을 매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짝을 만들어서 매매를 동시에 같은 금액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뭐 쉽죠?
네, 생각보다 짝매매가 쉬운데요.
네.
근데 역시 회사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매매는 굉장히 쉽습니다. 매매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공매도 대주에서 매매하시면 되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어떤 회사를 고를 것이냐.
네. 아, 그게 가장 어려운데요.
그렇죠.
대표님하고 혹시 친구 맺으면 이런 정보들 받아볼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랑 친구를 맺으시면 그 뭐 바로 지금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결해 주시면 바로 제가 내용을 보내드리고 이런 것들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아이디어를 드리고 방송에 말했던 원고도 올려드리고 방송도 올려드리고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우리 앵커님이 한번 친절하게 한번 안내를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지금 가지고 계신 노란색 메신저에서 검색창에 최성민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하시면 이런 내용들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고요. 아, 근데 이사님, 이 시장이 많이 올라갈 때하고 또 빠질 때는 어, 글로벌하게 인증받은 매매 기법 짝 매매, 어, 영어로는 long short trading이 어떻게 될지 좀 시뮬레이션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직접 한번 보여주시죠.
네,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어, 중국이랑 이제 친하게 지내겠다. 갑자기 이런 말씀하실 수 있어요. 예, 그럼 시장이 삼 퍼센트 오를 수 있습니다. 그건 아마 동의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이제 저의 생각이지만 삼성전기가 어, 이제 공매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이 올랐어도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랐다라고 치고요. 그럼 우리가 삼성전기는 공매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화면을 한번 보여주시면 이 퍼센트 손실입니다. 그리고 워낙 공매도가 많아서 잘 오르지도 않고 펀드멘탈이 악화되지, 악화됐기 때문에 이 퍼센트뿐이 안 오릅니다. 그러나 이 차 전지 관련주는 시장이 좋고, 어, 그래서 펀드멘탈이 좋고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면 이익이 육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어, 육 퍼센트, 어, 맨 아래만 보시면 됩니다. 시장이 삼 퍼센트 상승했다고 가정했을 때. 그러면 에스디아이는 육 퍼센트가 올랐고 이익이 육 퍼센트고, 왜냐하면 시장이 상승했으니까 삼성전기도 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공매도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손실이 이 퍼센트가 됐습니다. 그러면 짝매매를 할 때는 순이익이 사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뭐 그렇다면 어, 시장이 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예. 하락했을 때는 이제 저 중간을 보시면 됩니다.
네.
중간을 보시면 되는데 시장이 삼 퍼센트 하락했다는 경우에는 이 이유는 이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또 어떤 얘기를 했거나 시진핑이 어떤 얘기를 해서 미역, 미중 무역 분쟁이 굉장히 악화됐을 경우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게 된다면 사실은 어, 둘 다 빠지겠죠. 그러나 이제 저의 가정입니다. 이거는 순수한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 퍼센트 하락하고 삼성전기는 오 퍼센트를 하락한다면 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우리가 이제 매수했기 때문에 이 퍼센트 하락해서 손실납니다. 이 퍼센트. 그렇죠? 중간을 보시면 됩니다.
네.
삼성전기는 우리가 어떻게 해놨습니까? 공매도를 해놨죠. 그리고 우리 앵커님께서도 시장이 조금 하락한다고 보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하락한다고 봤을 때 삼성전기는 더 하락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어, 이익이 오 퍼센트가 됩니다. 왜냐면 우리는 공매도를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페어 트레이딩, 짝 매매는 그만큼 실수가 작아지고 리스크가 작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종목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는 당연히 예, 최성민의 히든마켓 리포트를 참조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봅니다.